씩씩. 아, 덥다. 여러분 안 더워요? 나 왜 이렇게 덥지?
알레리아, 그 상대는 굴단.
나만 덥나? 흑마는 위니 흑마일 거 아니야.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.
아직 에어컨 켤 때는 아니지 않나? 갱년기는 뭐야? 선풍기 꺼내야 되나? 밤인데 왜 이렇게 덥지? 위니 흑마가 아니다? 미드냥 스타트요? 뭐 스라소니, 추적, 크림피나비 일 코스트 애들 잡고 가는 게 제일 좋죠 역시. 그러면서 뭐 이런 거 하나? 덥기보다는 덥, 답답하고 텁텁하다고? 방, 방 안이 텁텁한 거 아닐까?
있는 게 너무 많.
저거 그걸 거 아니야? Reroll. Reroll 아닐까?
종말이 다가온다.
맞네. 아닌가? 컨일 수도 있겠구나 저렇게 하면서도. 음. 야생의 복수? 야생의 복수 저는 한 장 괜찮은 것 같아. 그래서 넣어봤어. 파삭. 음. 여러 가지 수가 있어요. 여러 가지 수가 있어요. 일. 야플로 정리.
어떻게 하지?
이. 스라소니에다가 광펑경로. 삼. 스라소니 스라소니 회갈색 하이에나에서 두 개를 박아서 이거 체력을 사로 만든다. 손패가 열 장이어서 이건 땡이야 일단.
누굴 쏠까?
이거는 광역기 한번.
결정해야 해요. 빨리.
근데 어차피 지불인, 지불에 한 번에 안 죽잖아 근데.
모독이 있는 것도 아니고. 영착? 먹음? 쿵쿵이 나와서 이거 꿀꺽하면 게임 터지는데. 까비. 두 번째 플랜으로 간다. 두 번째 플랜으로 간다. 아, 고드프리 경 아직 남아있구나 생각해보니까.
자비로운 죽음을 선사해주지.
바로 나오는 거 봐라. 어, 잘 나와 저거. 회갈색 늑대 one turn kill? 그래서 그게 지금 세컨 플랜이어서 그렇게 한 거야 지금. 덱에 넣고.
내 무리는 살아남을 거야.
목소리가 좋으시군요. 아, 이거 이거 너무 이렇게 같이 나오면 어떡하냐? 음... 그니까 이것도 생각했는데 이게 나은 것 같아.
내 무리는 살아남을 거야.
살아남을 거야. 더 이득 보고 싶네 이러니까? 아니, 더 이득 봐도 될 것 같은데? 굳이 이걸로 먼저 안 가고? 그러니까 이거 안 가라고 이걸로? 넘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하거든요.
어떻게 하지?
아, 근데 지금 사실 이거에서 야풀 두 마리 깔리고 광포환경도 들어가고 하는 거 생각하면은 좋다.
커다란 도끼 나가신다.
다만 주인의 부름 때문에 핸드가 터질 거야 아마. 먼저 뽑아버렸네. 슥슥슥. 순서도 좀 애매했어. 잘못 걸렸어. 안돼! 안돼! 흑마가 이 필드 지금 밀 수 있는 게 황천밖에 없지 않나? 황천이 있나? 아, 자락도 써?
뭐가 좋을까?
옛날에 클래식 거인 흑마 덱이네. 지금 덱 레시피 살짝 생각해보니까 클래식 거흥 느낌이 나네요.
우린 하나다. 우린 하나다.
화삭.
띠용. 띠용. 저런 걸 맞네. 한 번 더. 띠용. 아, 네, 살짝. 킬각이 안 나올라나? 개풀. 스라소니. 빠바밤. 오, 십, 십오. 음, 살상이 있었으면 그냥 진작에 킬각이었어. 그 자리 있었으면 킬각이었고. 어떻게 킬각이야? 코뿔소가 있어서 명치를 박으면 킬각이었다고? 자리가 없는데 어떻게 킬각이야? 영능을 내 거에다가 박으라고? 그럼 킬각이 됐었다고? 진짜?
네 승리 이번뿐이다.
아까 속공 박은 걸 명치에 때리고 영능으로 내 거를 죽인다고? 내 거를 스라소니를 내. 스라소니를 때려. 그리고 영능을 내 거를 죽여. 아니, 스라소니로 내가 정리를 했잖아. 자리가 일곱 자리여서 어차피 명치 다 때려도 딜이 안 돼서 스라소니로 필드를 지우고 다른 스라소니에서 그 스라소니로 명치 때렸잖아요. 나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? 내 기억 왜곡이에요? 내가 그렇게 안 했나? 아, 명치를 안 때렸어 내가? 두 번째에서? 아, 그래? 그럼 실수가 맞아. 내 기억 왜곡이야 그러면. 그러니까 첫 번째 거는 정리하고 두 번째 거를 명치 치웠다고 생각했어. 나의 기억 왜곡입니다.